배우이자 가수인 지현우가 맡은 신사와 아가씨 이영국 회장. 이영국은 다소 딱딱하고 감정 표현을 잘하지 않는 로봇 같은 성격으로 나오는데요. 이영국이 말을 할 때 톤의 높낮이가 거의 없고 마치 국어책을 읽는 듯하여 지현우의 연기력이 모자란다는 악평도 있으나 지현우가 분노 연기를 할 때는 매우 자연스럽고 진중하고 다소 깐깐하며 원칙을 고수하는 이영국 회장의 캐릭터를 잘 살리고 있다는 호평도 받고 있습니다. 그동안 지현우가 배우로서 해온 연기를 되돌아봤을 때 결코 연기를 못하는 것이 아닌데 감정 표현이 격하고 풍부한 표정 연기를 해야만 연기를 잘한다고 느끼는 시청자들이 있어서 일부 악평을 하는 의견도 있습니다만 흔하고 뻔한 연기와는 분명히 다른 지현우만의 캐릭터 연구가 있었습니다. 그러면 로봇 같은 이영국에 비해 실제 지현우는 어떤 일상을 보내고 있을까요? 지현우의 매니저는 MBC 전지적 참견 시점에서 지현우는 속세와 담을 쌓고 살고 있다고 깜짝 놀랄 제보를 했습니다. 지현우는 최근에 찾아보기 힘든 폴더폰을 쓰고 있었고 TV, 침대도 없는 미니멀 라이프로 살고 있었습니다. 심지어 작품에 필요할 때만 옷을 산다면서 지현우는 물욕이 없다고 매니저가 언급했습니다. 지현우가 유인나와 공개 열애를 했을 때도 차가 SM5였는데요. 많은 스타들이 외제차, 슈퍼카를 몰고 다니는 것과 확연히 다른 모습이었습니다. 전참시에 나왔을 때도 SM7 차량을 타고 있어서 지현우가 검소하고 소박한 생활을 즐기는 것은 분명했습니다. 또한 철학책과 에세이를 탐독하고 거기에서 발췌한 명언을 직접 노트에 적는 취미가 있고 명상을 자주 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지현우는 대본을 받으면 통으로 옮겨 적으며 대사와 캐릭터 연구를 하는 것으로 유명합니다. 남들이 봤을 때는 다소 무모하고 어려운 방법 같지만 지현우의 성실함은 다른 배우들이 절대로 따라가지 못할 정도입니다. 이렇게 정적인 삶을 살아가는 것 같지만 운동할 때는 엄청나게 열심히 해서 식스팩에 탄탄한 몸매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런 지현우도 촬영 현장에서 동료 배우들의 사진을 찍으며 웃기도 하고 팬들이 보내준 간식차에 감동하는 모습을 보이는데요. 자기 관리를 철저히 하고 보여지는 것보다 내면에 충실하며 주변인들과 팬들에게 감사할 줄 아는 상냥한 모습, 그리고 겸손한 태도가 지금의 지현우를 만들었습니다. 언제나 멋진 지현우의 앞으로의 활약도 기대하겠습니다. 이상 고추 먹고 맴맴 통신 지현우의 일상편 마칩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